AI는 무엇인가? AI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AI는 뭔가 달라도 다르다. AI가 나온 지가 이제 내가 베트남어를 공부하기 전 한 10개월 전에 나온 것 같으니까 20, 32개월, 대략 한 3년 안 됐네요. 3년 정도. AI를 무엇과 비교할 수 있을까라고 생각을 해봤을 때 지금 오픈 AI에서 챗GPT 5가 이제 출시가 돼서 나왔는데 이게 출시가 되면서 느꼈던 부분은 뭐냐면 기존에 내가 사용하고 있던 챗GPT가 자동으로 그냥 그 버전 5로 바뀌었어요. 그러니까 뭐 그거를 얼마큼 잘 쓸 수 있느냐는 이제 제약이 따르겠지만 어쨌든 내가 선택해서 바꾼 게 아니고 물론 선택할 수 있겠지. 기존 뒷버전을 사용할 수도 있겠죠. 근데 중요한 거는 자체적으로 바꿨다라는 거죠. 근데 뒷버전을 사용할 사람은 없을까요? 왜냐하면 챗GPT 5가 훨씬 더 좋으니까. 그러면 어떤 측면에서 이 AI를 좀 바라볼까라는 생각을 해봤는데요. 문득 드는 생각이 이런 생각이 들어요. 아, 예를 들어서 음, 마이크로소프트의 윈도우가 처음에 우리가 286 컴퓨터를 썼던 사람 입장에서 봤을 때는 286 컴퓨터는 도스로 해서 사용을 했어요. 왜냐면 도스를 사용을 하는 시기에 음, 뭐 한글도 프로그램 해서 사용할 수도 있고 이랬던 시기였는데 그러던 와중에 경험했던 부분이 이제 어, 맥킨토시, 맥킨토시의 GUI라는 그런 게 있는데 그래픽 유저 인터페이스라고 해서 그 화면에 쉽게 말하면 드래그 앤 그게 이제 가능한 거예요. 드래그 앤 클릭, 더블 클릭하면 열 수 있는 아이콘. 그러니까 시스템을 이제 조금 예전에 그 도스 명령어에서 이제 직관적으로 이제 어떤 것을 선택하는 데 있어서 마우스를 활용해서 선택할 수 있게 되었고, 여기에 이제 윈도우 3.0이 들어와 가면서 이제 버전업이 되는 거예요. 물론 그렇게 하면서 컴퓨터 사양도 계속 286, 386, 486 이렇게 해가지고 컴퓨터 사양도 바뀌어져서 지금까지 왔던 건데, 그런 식의 이제 인터넷이 이제 넷스케이프를 시작으로 해서 인터넷이 이제 활성화가 됐고, 뭐 인터넷이 활성화가 되면서 이제 야후 또는 뭐 네이버, 그다음에 구글 같은 검색 엔진이 이제 등장을 하고, 그 검색 엔진을 기반으로 한 포털 사이트가 이제 다 등장을 해서 뭐 각 나라마다 그 정도의 그 사이트는 대부분 다 있는 상태고. 그런데 이제 과연 AI는 이 세 가지 이 변화에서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나라고 생각을 해봤을 때는 검색 엔진인가 AI는 그거보다는 아, 운영체제에 가깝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AI 자체가 갖는 그. 그러니까 윈도우 3.0에서 또 지금 윈도우 11까지 넘어가는 상태인데 나는 10을 쓰고 있는데 어쨌든 그런 운영체제에 가깝지 않는 AI가. 왜 그런 생각이 드냐면 어, 이 AI를 제공하는 서비스를 AI를 제공하는 오픈 AI 입장에서 자기들이 레벨업을 하면 그냥 운영체제를 바꾸기만 하면 돼요. 그러면은 사용자는 그거를 쓰게 되는 거예요. 결국 쉽게 말하면 새 버전이 나왔어요. 운영체제가. 근데 새 버전을 아, 예를 들어서 기존에는 윈도우 같은 경우에는 새 버전을 깔아야 되고 그 시스템 안에서 돌아가야 되는데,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내 컴퓨터 안에서 돌아가는 운영체제인데 지금 AI의 운영체제는 내 컴퓨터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는 거예요. 어디하고 상관이 있냐? 그 데이터 센터인 클라우드하고 상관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클라우드에서 윈도우, 지금 하는 챗GPT 5를 돌릴 정도가 되면 그냥 그게 이제 스탠바이가 됐다 그러면 업그레이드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용자는 그냥 쓰는 거죠. 어디에서? 그 클라우드 안에서. 그러니까 AI라는 것 자체가 가지고 있는 속성이 검색 엔진은 아니다. 검색 엔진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서 구글, 야후, 네이버 같은 이런 검색 엔진의 특징은 뭐냐면 자체적으로 뭔가 변화는 있을 수 있어요. 시스템상에서. 하지만 그거 자체가 그 변화 값이 거의 없다라는 거예요. 뭔가 디자인을 변화시킨다거나 기능을 변화시킨다거나 하더라도 본질적인 어떤 그 시스템, 그 검색 엔진의 어떤 아, ABC는 변함이 없는 거예요. 그게 이제 꾸준히 사용되면서 성장을 해오고 있고 거기에 이제 여러 가지 서비스를 덧붙여가면서 진행을 하고 있는데 아, AI는 그런 검색 엔진과는 다르다라는 거. 그러면 AI 본질은 뭐냐? AI는 어떤 거냐? 오히려 운영체제에 가깝다. AI가. 운영체제에 가까운데 기존의 운영체제하고는 다른, 그러니까 일반 시스템 운영체제 같은 경우에는 뭐 예를 들어서 개인 운영체제는 윈도우를 깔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뭐 회사는 뭐 ERP나 뭐 네트워크 같은 경우에는 시스템 업체가 제공해주는 운영체제를 깔아서 그거를 사용하면 되는데 AI는 클라우드 기반 또는 그 데이터 센터 기반으로 한 전체적인 어떤 그 사용할 수 있는 아, 플랫폼이, 예, 그 눈에 보이지 않는다. 뭐 검색 엔진처럼 화면을 제공해서 여러 개를 살펴볼 수 있는 지금 직관적인 구조가 아니고 그냥 우리는 선택의 여지가 없는, 그러니까 이런 거를 제공해 달라고 하면 제공을 해주긴 하는데 그것을 제공받는 입장에서는 얘가 무엇을 어떻게 얼마나 제공해 줄지에 대한 그런 부분에 대한 것이 이제 딱 그 예측은 할 수 있는데 아, 그 부분에 대한 것이 아, 너무 파워풀하다, 엄청나다라는 거예요. 그 AI를 기반으로 한 많은 비즈니스를 하는 사람들이 이제 결국에는 아, 클라우드를 기반으로 한 또는 데이터 센터를 기반으로 한 운영체제 형태의 AI를 가지고 있고 이용하는 개별적인 사람 입장에서는 그 운영체제를 이용을 하긴 하는데 그 운영체제가 내 컴퓨터 안에 있는 게 아니다라는 그런 부분에가 하나의 큰 맥락인 것 같다라는 거고요. 물론 작은 AI 같은 경우는 또 다르게 다를 수도 있지만 어쨌든 아, 이거 큰 차이가 있구나라는 생각이 예, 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어쨌든 AI에 대해서 AI 특성, AI는 과연 무엇인가에 대해서 AI는 운영체제인가 검색 엔진인가 두 가지 관점에 대해서 AI에 대해서 정의를 해주세요.